외롭게 사는 할머니가 있었어요. 할머니는 아이가 있으면 좋겠다고 늘 생각했지요. 어느 날 요정이 할머니에게 꽃씨 하나를 가져다 주었어요. 할머니가 정성껏 심은 씨앗은 금세 자라 예쁜 꽃을 피웠어요. 엄지손가락만한 작은 여자아이가 꽃 속에서 나왔어요. 이 아이는 엄지손가락만하니 엄지공주라 불러야겠다. 할머니는 아이에게 예쁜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엄지공주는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호두 껍데기 침대를 무척 좋아했어요. 어느 날 밤 두꺼비 한 마리가 할머니 몰래 집에 들어와 우와, 정말 예쁜 아이구나. 우리 아들과 결혼시켜야지. 하고는 잠든 엄지공주를 연못으로 데려갔어요. 잠에서 깬 엄지공주는 깜짝 놀랐어요. 안녕, 잘 잤니? 우린 오늘 결혼할 거야. 라고 두꺼비가 말했거든요. 엄지공주는 너무 슬펐어요. 물고기들은 엄지공주가 가여웠어요. 그래서 입으로 연꽃잎 줄기를 끊어주었죠. 엄지공주는 연못 위를 동동 떠다녔어요. 그때 갑자기 풍뎅이 한 마리가 붕붕 날아와 정말 예쁜 아이로군. 내 색시로 삼아야겠다. 다들 부러워하겠지? 하고는 엄지공주를 친구들에게 데려갔어요. 하지만 친구들은 다리도 두 개뿐이고 날지도 못하는데? 라고 놀렸고 친구들의 말에 풍뎅이는 엄지공주를 남겨두고 훌쩍 날아가 버렸죠. 마음씨 착한 엄지공주는 제비를 정성껏 보살폈어요. 제비는 조금씩 기운을 차렸죠. 며칠 뒤 제비의 상처가 다 나아 다시 하늘을 훨훨 날 수 있었어요.
공주님, 저랑 같이 꽃들의 나라로 가실래요? 엄지공주는 제비와 함께 날아갔어요. 꽃들의 나라는 너무너무 아름다웠어요. 알록달록 아름다운 꽃들이 가득 피어 있었죠. 엄지공주와 왕자는 결혼을 했어요. 제비와 나비들도 엄지공주의 행복을 축하해 주었답니다. 엄지공주는 아름다운 꽃나라에서 왕자와 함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